자, 지금 전면전 보상 100% 다 찼다고요? 전 서버 모험가들의 활약으로 쿠르단 전면전 최종 단계 보상이 획득하였습니다. 100%가 달성되면서 근데 이게 진짜 다야? 칭호 심연의 대적자가? 그냥 파란색 칭호가 다야 진짜로? 이게 끝이라고? 이 심연의 대적자가? 아니 100% 되면서 영상 올라오는 거 어디 갔어? 아니 이거는 진짜 이거 너무 이거는 아니지. 아니 근데 진짜 이게 100% 했다가 이거 칭호 딸깍 이런 거는 난 이건 진짜 커버 못 치겠다. 아니 뭐 문구는 화려하게 모든 전 서버 유저님들이 힘을 모아 쿠르단 전면전 마지막 보상이 열렸습니다 하면서 봤더니 칭호 파란색 그 희귀 칭호 심연의 대적자. 아 이거는 좀 아니잖아. 아 나 너무 아쉽다 로스트아크. 이게 못해도 칭호 딸깍은 아닐 줄 알았는데 칭호 딸깍은 진짜 아니 이게 짜게 식어버려 진짜로. 짜게 식어.